일본 메이지 시대, 메이지 시대라고 하면 일본이 약 한 이삼백 년 전에 무도를 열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 시대에 유명한 크리스찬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사회사업가였던 이시이 준이라고 하는 그런 주시, 주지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루는 이 사람 집에 한 시각장애인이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저도 종교를 깨우쳐 밝고 기쁜 생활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질문에 이, 이시라고 하는 그 기독교인은 이렇게 또다시 물었습니다. 당신은 점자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그러자 그 시각장애인은 아직 볼 줄 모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다시 이 시인은 그러면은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그 시각장애인은 나는 안마를 할 줄 압니다. 라고 대답을 하더랍니다. 그러자 이 시인은 그에게 그러면 이렇게 해보세요. 이제부터 그 안마로 버는 돈을 액수는 조금이라도 좋으니 관계치 말고 꼭 하루에 한 번씩 당신과 같은 시각장애인 가운데서 당신보다 더 불쌍한 사람을 찾아가서 도와주세요 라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시의 이 가르침을 받은 시각장애인은 얼굴을 찌푸리고 그냥 돌아가고 말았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는 평범한 사랑의 실천을 가르쳐주는 이 시의 권면에 실망하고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삼 주일이 지나서 그 시각장애인이 이 시를 다시 찾아왔답니다. 그리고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실천하였더니 정말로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을 분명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선생님, 하나님은 분명히 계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각장애인은 그 후에 진실한 크리스찬이 되었다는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과 관련되어진 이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달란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달란트라고 하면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은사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이 구체적으로 말하자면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 이 말인 것입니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이 달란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문제는 자신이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거나 또 받았더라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달란트의 경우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심판하실 때 심판의 중요한 잣대가 된다는 이 사실인 것입니다. 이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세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말씀을 하신 이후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열처녀 비유를 말씀하신 이후에 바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을 보면 십사 절에서 어떤 사람이 타국으로 떠나는 그 과정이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타국으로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여 승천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보시는 것처럼 나중에 돌아와서 회개한다라고 하는 것은 재림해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우리가 행한 대로 이제 갚으심을 준다는 그런 비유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이제 이런 의미에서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더 우리가 묵상하자면은 어떤 주인이 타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타국으로 떠나면서 세 종을 불렀습니다. 한 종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또 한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종에게는 한 달란트, 저들의 재능에 따라서 주었습니다. 여기서 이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돈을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무게를 표시하는 단어인 것이, 다, 단위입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삼십삼 점 칠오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짜리 쌀 한 포대 정도의 무게가 되어지는 것이 금 한 달란트인 것입니다. 그리고 돈으로 따지자면 약 구천 돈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이 한 달, 한 달란트의 금의 시세가 얼마인가 제가 어제 이제 시세로 한번 제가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어제 금 시세를 알아보니까 금 한 돈이 살 때는 삼십일만 오천칠백 원, 그리고 팔 때는 이십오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살 때하고 팔 때하고 약 육만 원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아, 사람들이 금을 그렇게 좋아하는구나. 또 북한에 있는 사람들도 금 장사를 그렇게 목숨을 걸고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준으로 해서 금 한 달란트의 가격이 어제 시세로 보았을 때 얼마냐 하면은 살 때는 이십팔억 사천일백삼십만 원이고, 그리고 팔 때는 이십삼억 삼천일백만 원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이 금 한 달란트의 가격은 한 이십억 정도의 돈이다. 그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어집니다. 따라서 다섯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얼마를 받았다고요? 백억 이상의 돈을 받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사십억 이상의 돈을 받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도 어떻게 해요? 이십억 가까이 되는 금액을 받았다는 그런 뜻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큰 돈을 종들은 주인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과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은 백억 원과 사십억 원을 받은 종들은 주인이 떠나자마자 그 준 돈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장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억 원과 사십억 원을 장사를 해서 두 배로 남겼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다고 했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저들과 회개하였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종들은 주신 것을 가지고 종, 종들은 저들이 받은 것을 가지고 두 배로 남겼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금과 남긴 돈을 가지고 주인에게 안겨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은 칭찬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리라. 이런 칭찬을 들었습니다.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어떻습니까? 자기가 받았던 그 한 달란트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말을 합니다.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소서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때 주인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지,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치리하는 자들에게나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과 변리를 받게 할 것이니라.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 비유의 이야기 말씀 속에서 무엇을 교훈받을 수 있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는 꾸준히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에 보면은 분명한 사실은 주인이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재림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재림이 언제 온다는 거였습니까? 만약에 주님의 재림이 일 년 후에 온다고 하면은 그 일 년 동안 죽는 한이 있더라도 최선을 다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한 것이 이미 이천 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은요, 맥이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도 맥이 빠지고 여러분들도 맥이 빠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천 년이라는 세월이 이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기다려도 기다려도 재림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재림의 이 지연은 충성을 어렵게 만들 수 있지만은 동시에 재림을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는 충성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는 기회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포기하고 맥이 빠진 가운데 우리는요, 계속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것, 이것은 바로 충성의 가치를 높이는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비록 주님의 재림이 더딜지라도 주님께서는 언젠가는 우리의 삶을 회개하기 위하여 재림해 오신다는 사실을 명심하면서 가치 높은 충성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배에도 여러 모임에도 각종 봉사에도 물질 드림에도 생명을 주님께로 이끄는 전도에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번째로 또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즉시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시면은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갔어. 바로 갔어. 바로 갔어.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뭐라고요? 그같이 하여, 그같이 하여, 이거는 바로 가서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이 바로 가서 그같이 하여 라고 하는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바로 가서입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요, 받는 즉시 바로 가서 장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받는 즉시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적극적인 말씀의 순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습니까? 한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금고라는 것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땅, 돈을 땅에 파묻어 두는 것이 돈을 보관하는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땅속에 파묻는 것에는 창조적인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소심한 마음, 혹시 잘못되면 어떻게 할까 하는 두려운 마음으로 그 재능을 썩혀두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충성과 봉사를 등한히 하는 사람은 곧 소극적인 죄를 범하는 것과 같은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떠한 자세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자의 경우입니까? 두 달란트 받았던 자의 경우입니까? 한 달란트 받았던 자의 경우입니까? 물론 우리는 다섯 달란트 받은 자의 경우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곧바로 바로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주, 감당해서 주님으로부터 큰 칭찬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에 대해서 저는 잠시 주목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두 달란트 받았다라고 하면은 어떤 마음이 생길까요? 왜 저 사람은 다섯 달란트 주고 나는 두 달란트 주느냐라고 하는 이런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말씀에 보면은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자기에게 맡겨진 양에 실망하지 않고 주인의 뜻에 따라서 최선을 기울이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남하고 비교할 때 원망하게 되고 불편하게 됩니다. 남하고 비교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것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가, 여기에 초점을 두고 우리가 노력하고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십칠 절에 보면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그같이 하여 그같이 하여 두 달란트를 남겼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많은 경우의 사람들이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의 경우보다는 아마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경우가 많이 있을 줄로 압니다. 여러분들, 따라서 우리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경우는 어땠는가, 무엇이 문제인가, 이것을 생각하고 우리는 결단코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처럼 처신해서는 아니 된다 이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요, 그 재능에 따라, 재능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재능에 따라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 몫에 따라서 주셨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경우는요, 쉽게 좌절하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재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 거대한 힘에 도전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버겁게 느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해보려고 하다가 안 되면 쉽게 포기해버리고, 한 개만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의 장점을 보기보다는 자기의 능력으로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그런 환경만 바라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포기해버리고 마는 데에는 자기의 작은 재능이 어느 정도 합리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난 한 개밖에 없어. 이 마음이 있으니까 조금만 장애가 생겨도 쉽게 포기하고 마는 것입니다. 또 뭔가 해보려고 하다가 잘 안 되면 난 원래 그러니까, 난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한 달란트 받은 사람들이 이런 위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요, 늘 마음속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요, 말씀에 묵상해야 됩니다. 열심히 말씀을 들으면 거기에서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약할수록 더 많이 기도 시간을 가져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 외에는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느니라. 말씀은 능력이 있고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가 작은 재능을 가지더라도 한 달란트밖에 받지 못했더라도 하나님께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실한 큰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 게으르지 말아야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의, 사람의 그 잘못된 모습을 따라가지 않게 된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을 보면은요, 불만, 불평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신은 가진 것이 적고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 있다고 불평, 불만을 하는 것입니다. 가진 자를 부러워하면서 반발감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런 흥미로운 통계가 하나 있는데 이천십 년도 보고인데요. 이 이천십 년도 보고에 보면은 이런 것이 조사되어졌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한 사람들의 월 평균 소득이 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면에 하위 십 퍼센트에 속한 사람들의 월 소득 평균이 백만 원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몇 배 차이가 납니까? 열 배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또 조사를 해보니까 상위 이십 퍼센트에 속한 사람들의 기대 수명은 평균 칠십칠 세였다고 하는데 빈곤층에 속한 사람들의 기대 수명은 겨우 오십오 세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것은 뭐 물질적이고 세상적인 통계입니다만 돈이 있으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반면에 돈이 없으면 늙어서도 병들고 가난하게 살다가 빨리 죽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좀 열이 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세상적인 기준에서 통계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 세상적인 모습으로 따라가면은요, 우리도 이 통계 속에 그대로 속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에 오면은 대체적으로 세상과 좀 틀린 것이 무엇입니까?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고 전국 어느 교회를 가도 다 연세 드신 분이 많이 교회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 통계와 관계되지 않는다는 거죠. 교회는. 왜냐? 누구를 바라보기 때문에요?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기 때문에. 말씀으로 늘 양육되기 때문에 세상의 기준치와는 반대의 길을 걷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다 라고 보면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예, 믿습니까? 예. 따라서 우리는요, 하나님 왜 나에게는 조금밖에 안 줬습니까? 라고 원망 불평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란트 받은 부류의 사람들은요, 잘못된 방법을 선택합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안 되니까 나도 가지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일탈을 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남을 속이고 거짓말하고 돈과 성공을 위해서 양심을 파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조심해야 됩니다. 적게 주면은 적게 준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기독교의 삶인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막 아예 복지부동이 되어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이것도 책망받을 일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경우 엄청난 심판이 있을 것을 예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현대어 성경 번역으로 다시 한 번 더 소개하자면은 한번 여러분들 오늘 읽은 말씀이지만은 아마 네 번째 이 이야기, 이 말을 들을 것입니다. 이십사 절로부터 어, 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책망받는 그 말을 들어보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씨를 뿌리지도 않는 곳에서 거두어 드리고 심지도 않는 데서 모아드리는 인색하고 매정한 분인 줄을 잘 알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이익을 남기더라도 빼앗아 갈 것이므로 돈을 다만 땅속에 감추어 두었다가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그 종에게 호통을 쳤다. 이 악하고 게으른 놈아, 네가 나를 그런 매정한 사람으로 알고 있었다면 너는 적어도 내 돈을 이자놀이하는 사람에게 맡겨두어 내가 이자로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었어야 할 것이 아니냐. 여봐라, 이자를 가진 돈을, 돈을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잘 활용하지 않는 사람은 더 많이 받아서 풍족하게 될 것이고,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지고 있는 것마저도 빼앗길 것이다. 이 쓸모없는 인간을 바깥 어두운 곳에 내쫓으라. 거기서 가슴을 치며 통곡할 것이니라. 현대어 번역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까? 잘못 알고 있었습니까? 잘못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뭐라고 알고 있었습니까? 그 주인을 인색하고 매정한 분인 줄 알았다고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그냥 두려워하는 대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두려워해야 될 존재도 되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무한정한 사랑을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계속 알아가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계속 대화를 나눠서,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분명히 알게 되어질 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과 같아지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충성이냐 불충성이냐, 그 출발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로 아느냐 모르느냐, 여기에 그 출발점이 있었다는 것을 한 달란트 받던 사람이 책망을 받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부활 승천하신 주님은 분명히 재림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심판하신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준비하면서 정말로 놀라운 사실은 이 심판에 대해서 재림하셔서 심판을 하신다는 이 사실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세 가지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성도 간의 관계를 세 가지 각도에서 다양하게 설명하고 계시는 것은 더욱더 분명히 재림이 있다는 사실, 또 재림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기 위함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 열 처녀 비유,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우리에게 심판을 예고하셨습니다. 십사 절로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달란트 비유로 주인과 종의 관계로 우리에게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로 사십육 절에 보면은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왕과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왕과 백성의 관계로 이 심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누가 말씀하셨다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심판주 되시는 재림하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분명한 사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재림을 기다리면서 정말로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칭찬의 말을 들을지언정 책망의 말을 듣는 그런 성도들은 이 자리에서는 한 명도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들 충성스러운 칭찬 듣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 주일마다 이 부족한 종을 통하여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들을 길을 주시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제 이 들은 마음 마음속에 품고 이 세상을 나아갈 때 더욱더 힘있게 이 세상을 창조적으로 생산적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달란트를 남기며 두 달란트를 남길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